또 제가 한번 길을 걷다가 저녁에 이제 6번째 미팅하고 한 3, 4일 지나서 길 걷다가 그냥 제가 느꼈는데 이게 정확한 건지 모르겠지만 내 영혼이 어디 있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.
네네. 네. 네.
왜냐면 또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게. 근데 내가 그게 길을 걷는데 내 오른쪽에서 같이 걷는 것 같기도 하면서 좀 이렇게 그 영혼이 되게 지쳐 보이는 느낌으로 이렇게 같이 걸었던 느낌도 들기도 하고 막 옆에서 나랑 같이 걸었던 애가 하나 있거든요.
네네. 음.
아직 좀 이렇게 힘들어하는 느낌으로 같이 걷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,
아니, 예, 얘기해보세요.
네.
예, 얘기해보세요. 또 있어요?
그리고 이제 그걸 느끼면서 나한테 좀 귀신들이 많이 내 주변에 귀신들이 많이 달라붙었다라는 느낌도 받았고 그냥 문득 든 거예요, 느낌이.
네네. 네네. 네네네.
내 뒤에 귀신 셋 이상 정도가 이렇게 같이 따라다니는데 자꾸 걔네들이 느껴지는 거예요. 내 뒤에 셋 정도 덩어리 큰 애들이 셋 이상이.
음. 음.
근데 그 덩어리 셋 정도 되는 애들이 무당집 있거든요.
네네네.
거기서 나 박수 만들겠다고 자기들 내 몸을 종으로 해갖고 무당 만들려고 온 놈들 같더라고요.
오케이.
예. 그러면서 그게 되게 강하게 느껴졌어요.
근데 그 지쳐 보이는 애도 본인 영혼은 아니에요. 이 뒤에 있는 애들 뭐 당연히 잘 보신 것 같고, 지쳐 보이는 애 말고 바로 옆에, 지쳐 보이는 옆에 다른 애가 있는데 그 애가 본인 영혼 같고, 지쳐 보이는 애는 지쳐 보이는 느낌을 굉장히 강하게 주는,
아, 저를 지치게 만들게 하는. 네.
네네네, 그 애 같아요. 본인 영혼은 아닌 것 같아요. 굉장히 지쳐 보이는.
예, 이거 되게 지쳐 보인 애가 터벅터벅 저랑 같이 걸어요.
네네, 막 진짜 막 거의 시체처럼 걸어가는 느낌 나는 애가.
네, 그래서 그런 애가 느껴졌고, 그게 보였고, 뒤에 막 귀신 박실박실해요. 제 뒤에 뭐 되게 많은데, 그래도 좀 주체적으로 보였던 덩어리 셋 정도가 있었는데, 걔들은 이제 저 무당 만들겠다고 덤벼든 애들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
음. 네네네. 하여튼, 예, 걔는 본인 영혼은 아닌 거예요. 예, 그거 잘 얘기하셨어요. 그거 잘 판단해야 돼요, 그게. 그걸 자기 영혼이라 생각하면 좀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, 그게 또.
저한테 붙어있는 애 엄청 많은 느낌이.
지금요?
아니, 이제 그때, 예.
네, 많죠.
막 덩어리로 막,
네, 근데 약간 중압감도 느껴지는데, 그때.
예,
그 뒤에 오면서 약간 무게감, 뭐 중압감 정도가 아니고 무게감이 좀,
맞아요. 좀 이렇게 약간 귀신 덩어리들이 있다는 걸 느끼면서 이렇게 좀 약간 압도는 좀 느꼈어요.
예.
압도를.
약간 그 뭐 씨름 선수들이 막 붙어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.
예. 그러면서 그런 걸 느끼면서 <clears throat> 무당들이 나한테 무능하다라고 하는 그런 가스라이팅에 대한 주입된 선 자르기를 또 이렇게 많이 했거든요.
음,
그때 또.
오케이.
그래서 좀 약간 그런 걸 좀 많이 느꼈어요.
음. 아니, 잘하셨어요. 네네.
근데 확실한 건 아직은 때가 아니겠지만 그 저 무당 만들겠다고 쫓아다니는 놈들은 걔네들이 좀 센 놈들인가요?
네네. 네. 조금 세다고 봐야죠.
음.
네, 네. 세다고 봐야죠. 적지 않아요, 숫자가. 근데 그 중에 또 메인이 있겠지만, 아무튼 메인이 아직 안 나타난 것 같은데.
아, 제일 높은 놈이 아직 보이진 않았다는 거죠.
좀 상황 봐야 되는데. 네네네. 그렇죠. 아, 뭐 절대 건드리시면 안 되고.
예.
큰일 날 수 있어요.
그런 걸 느끼고 좀 그때 한기를 좀 많이 느꼈어요.
그날 그 거리에서요?
그 거리에서
아, 그 뒤에 있는 애들 때문에?
그런 것 같아요.
오케이.
지금 그 셋 정도 되는 무당 만들겠다고 하는 귀신들은
네.
좀 종종 보여요.
아, 요즘에도?
네.
그게 언제 있었다고 그랬죠? 그 길거리 걸으면서 하는 게? 아,
제 기록을 해놓거든요. 왜냐면 텀이 기니까.
네네.
전까지 그 나를 무능력하다 이렇게 하면서 너는 신가물이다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한 가위자르기 많이 했거든요.
네네.
예, 거기에 대한 좀 강한 반발심이 생겨갖고,
살살 하셔야 돼요.
예, 그래서 자주 보여요, 자꾸.
네. 그래도 무시하셔야 돼요, 지금은. 지금 무시하시는 단계지.
음.
네, 대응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어서.
그게 그런 현상이 좀 많이 보였고, 그런 현상이 보였고, 당연히 무시하라 그러고 상대하지 말라 그러니까 대응은 안 하는데 문득문득 보여요.
네네.
근데 그런 감정도 아직 남아있는 것 같아요. 그 걔네들이 귀신들이 무당하려고 막 만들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화가 또 일어나니까.
네네. 그렇죠. 걔네들이. 아, 본인이요?
예, 그러니까 나를 귀신 무당으로 만들려고 한 그거에 대한 화가 이제 또 일어나거든요.
본인 안에서.
예.
그렇죠. 그런데 이제 걔네들의 화도 무시 못해요.
음.
걔네들이 왜냐면 공든탑이 지금 아직 무너지진 않았기 때문에 아직도 무너진 상태는 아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 걔네들이 공들였잖아요.
음.
정말 반발심이 올라오면 막 진짜 잠도 못 자게 하고 막 그 말짱하던 사람, 그러니까 정신이 이제 평온하던 사람이 그 걔네들이 이제 저기를 해버리면 옛날의 증상이 다 나타나 버리는 거예요.
음.
이제 그래서 이제 무리할 경우에. 예. 그래서 살살살살 하셔야 되는 거죠 지금. 그리고 걔네들도 이제 걔네들도 할 말이 있어요. 얘기 시켜보면.
네가 원해서 내가 도와준 거다. 또 그 레파토리겠죠.
그렇죠.
그냥 다 똑같죠, 걔들은.
그렇죠. <laughs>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. 절대 안 나가죠.